아, 잠시만요. 문 좀 닫고 올게요. 안녕하세요. 가오리입니다. 오늘 제가 립스틱 이쁘게 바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제가 립스틱을 다 꺼내볼게요. <clears throat> 네, 먼저 여러분 기본으로 틴트랑 립글로즈 이런 건 다 있어야 됩니다. 먼저 립글로즈, 립밤, 틴트 중요합니다. 그리고 이것도 약간 립글로즈랑 틴트 섞은 거예요. 그리고 립스틱, 선크림 준비해주세요. 선크림은 왜 준비하냐면 이따 보면 아실 거예요. 자, 먼저 선크림 있잖아요. 선크림을 손에 아주 조금, 진짜 조금 한 이 정도만 발라주세요. 이것을 입술에 바르세요. 놀라지 마시고요. 입술에 발라주세요, 일단. 자, 입술에 발랐죠? 그리고 나서 이 립스틱을 위에만 발라주세요. 네, 위를 바른 다음에 립글로즈를 발라주세요. 아래에다 발라주세요. 아래 위. 선크림은 더 이렇게 생기 있게 보이기 위해서 바르는 거랑 비슷하죠? 그리고 이 립밤은 바르고 싶으면 발라도 되고 안 바르고 싶으면 발라도 되는데, 여기서 고난이 있는데 여기 밑에 있잖아요. 여기를 발라주셔야지 괜찮습니다. 안 그러면 안 발라주셔도 돼요. 네, 그리고 여기서 여기 이거 저는 이렇게 돌리는 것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을 아랫입술에 발라주세요. 자, 이제 틴트가 마른 차례가 됐죠? 이 틴트 전 오렌지 색깔인데 이렇게 전 틴트거든요. 여기서 중요합니다. 이 틴트를 여기 하면 여기 나오는 데 있죠? 여기에다 발라주세요.
그리고 자주 빠빠파 하면 아래 윗입술까지 이렇게 다 되거든요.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카메라 가까이 하겠습니다. 지금 아랫입술이랑 색깔이 다르죠? 아랫입술이랑 윗입술이랑 색깔이 달라야 되는데 아랫입술이 더 진해야 합니다. 자, 여기 안에도 색깔 있고, 네, 이렇게 바르시면 화장한 것 같죠? 입술만 발랐는데 화장한 것 같잖아요. 이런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.